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숯에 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숯과 건강 채널입니다. 에가토 무디 박사와 켈빈 엘 트레시 박사가 공저한 가정 치료라는 책 273페이지에는 숯가루가 흡착하는 78가지의 유독성 물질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78가지를 종류별로 요약해보면 청산가리, 방사성물질, 비소, 농약, 살충제, 아편, 니코틴, 알코올, 독소 종류와 진정제, 수면제, 신경안정제, 각성제, 마취제, 최면제, 방부제, 해열진통제, 강심제 종류의 약품들이며 플라스틱의 주원료인 페놀이 그 중에 하나로 끼어 있습니다. 페놀은 콜타르에서 처음 추출되었지만 오늘날은 석유에서 대량으로 생산되고 있으며 주로 플라스틱 또는 플라스틱과 관련된 물질들로 변환됩니다. 페놀은 플라스틱, 방부제, 소독살균제, 제초제, 세제, 합성수지, 염료, 폭약 따위를 만드는 데 쓰이며 구강마취제, 독감치료제, 아스피린 같은 수많은 약품의 원료가 되는 성분입니다. 페놀은 심각한 독성과 위험성을 가진 물질이며 세포 단백질의 변성을 일으키고 세포막을 파괴합니다. 소화기를 통해 쉽게 흡수되며 소화기, 호흡, 피부 접촉 등을 통해 인체에 흡수될 경우 심각한 장애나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맹독성 물질입니다. 피부에 닿을 경우 빠르게 체내로 흡수되며 전신 중독으로 발전합니다. 4.8g을 섭취하고 10분 내에 사망한 경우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대기 중의 페놀이 단기간 노출 시 호흡기 자극, 눈화상, 두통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피부, 호흡, 플라스틱 장난감, 플라스틱 인형 등을 통해서 접촉되기도 합니다. 나치 독일은 제2차 세계대전 발발 이전부터 전쟁 기간에 걸쳐 대량 학살의 신속한 사형의 방법으로 페놀을 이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유독성 물질로 만들어진 플라스틱은 우리들의 생활을 엄청나게 편리하게 해준 반면 건강에는 해를 끼칩니다. 그러나 이제는 플라스틱 제품 없이는 생활할 수 없을 정도가 된 우리들입니다.
21세기는 지구상의 인류를 포함한 거의 모든 생명체가 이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여 몸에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인은 일주일에 5g 정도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며 90%가량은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지만 나머지는 몸에 쌓이고 임신한 여성의 자궁 내 태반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먹는 생수, 맥주 등에도 플라스틱이 들어있습니다. SBS 스페셜에서도 방영했습니다. 각종 과일, 채소, 쌀, 가공식품, 냉동 생선살 튀김에서도 상당량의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되며 사실상 지구에서 미세 플라스틱을 피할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일상에서 무심코 사용하는 칫솔부터 마시는 생수병, 심지어 옷을 만들 때 쓰이는 섬유까지 플라스틱은 우리의 삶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보이는 것마다 만지는 것마다 플라스틱으로 둘러싸인 환경에 사는 우리들이 건강을 지켜나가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페놀 등의 독소 성분을 신속하게 흡착, 제거해버리는 숯가루를 매일 복용하는 것입니다. 숯가루는 페놀 등의 유독성 발암물질들을 흡착 제거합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